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드러내셨죠. 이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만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말로서 자꾸 사랑을 표현하려고 그러죠. 제가 신학교 들어갔을 때 교양 과목으로 그 윤리학인가요? 이 기독교 윤리학이 아니고 일반적인 이 윤리학을 듣는데 거기에서 뭐라면 사랑의 기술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교수님이. 근데 이 교수님이 설명을 너무 못하니까 학생들이 다 듣다가 듣다가 한 학생이 그러다, 교수님 저희가 그냥 그 책 읽을게요. 그 교수님도 얼마나 민망했는지 당신이 설명을 하다가 그냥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인간은 사랑을 자꾸 말로서 설명을 하죠. 사랑은 이런 거다 저런 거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요, 인간의 사랑처럼 말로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은요, 사랑을 자꾸 말로서 표현하고 말로서 설명하기 때문에 왜곡되어집니다. 이 사랑이라는 게 인간이 말하는 사랑은요, 시대마다 또 다르고 또 나라마다 다르고요, 또 문화마다 달라요. 참 희한하죠. 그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사랑은 늘 왜곡되어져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그 사랑 때문에 인간들은 어떻게 됩니까? 서로 다투잖아요. 사랑은 다툼이 없는 건데 사랑한다고 하니까 내가 널 사랑하는데 자꾸 사랑으로서 말로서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상대방은 기다려주지 않는 것이죠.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늘어놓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사랑은 늘 왜곡되어 왔습니다. 그 왜곡되어진 사랑 때문에 인간과의 관계도 서로 파괴가 되어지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요, 왜곡되어지지 않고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내어주시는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는요, 뭐가 깔려있냐면 생명을 내어주는 이 희생, 희생이라기 하기에는 조금 표현이 약하죠. 생명을 통째로 내어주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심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인, 모든 인간을 사랑하시잖아요. 예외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잘났건 못났건, 그 사람이 부하든 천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모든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모든 인간이 알 수 있고 볼 수 있는 사랑입니다. 깨달을 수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 볼 수 있는 사랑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성육신 하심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다 이 세상에 공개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자꾸 비밀로 하잖아요. 연예인들 보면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밝히지 않고, 또 요즘 젊은이들도 보니까 참 어떤 프로, 저 그런 프로를 참 왜 그 TV에서 자꾸 방영을 하는지, 그런 프로가 좀 마치 이 세상에 있던 그게 하나의 문화 코드인 것처럼 지금 이 대중, 이 TV 매체에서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프로 하는 방송국에 좀 전화를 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항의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무슨 그 프로 뭐더라, 뭐 동거녀 뭐 해가지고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남녀가 함께 사는 거죠. 그게 마치 무슨 이 시대의 어떤 MZ 세대들의 무슨 문화인 것처럼 참 이상하게 이 시대가 지금 이 대한민국 사회가 이상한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게 마치 사랑이라고 떠드는 거죠. 왜곡되어진 사랑이거든요. 그 사람들은 자꾸 인간의 사랑은요, 자꾸 감춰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감추는 게 없습니다. 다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다 공개되어졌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주목하여 보게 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게 왜 가능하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알려진 것이죠. 그래서 죄인된 오늘 우리에게는요, 기쁜 소식이죠. 왜? 하나님이 누구누구만, 어떤 특정한 사람, 택함 받은 어떤 특정한 사람만 하나님이 딱 꼬집어서 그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모든 죄인들이 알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공개되어져서 하나님 당신의 사랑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심을 통해서 우리 이 세상에 공개하신 것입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은혜는 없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 때문에 멸망을 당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하는 인간을 구원하시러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그 내용이기도 하죠. 거기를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1장 21절 우리 같이 읽어보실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뭐 할 자라고요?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감춘 게 없어요. 다 드러냈어요. 그래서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죄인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뚜렷하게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라고 말할 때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게 가장 최절정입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그냥 가장 사실적으로 다 온 천하에 다 드러내 보인 것이죠. 그래서 이 십자가의 사건은요, 이 로마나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합법적으로 죽였다고 생각하지만 죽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이 십자가의 죽음을 택하신 거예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세상에 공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단순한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하게 드러내신 거룩한 죽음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완전 완벽하게 0.001%도 부족함이 없이 완벽하게 200% 완전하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세상에 드러내 보인 것이죠. 이 십자가의 사건은요, 이 사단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정말 그 사단은 아마 땅을 치고 통곡을 할 일이죠. 왜냐하면 사단이 예수님을 죽인 것 같지만 예수님은 사단에 의해서, 악한 사단에 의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심에 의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드러내고 있으신 사건이 바로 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이 마태복음 26장 39절을 여러분 한번 빨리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왜 거기를 보려고 그러냐면 거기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 기도하는 마지막 기도의 장면입니다. 거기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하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거는 십자가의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잘 들여다보면 얼마나 예수님이 처절하게 기도하고 계시는가, 그리고 얼마나 예수님이 이 기도하는 이 부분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기도 내용 핵심이 뭐냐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예요. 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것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바로 죄인을 향한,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최절정의 사랑이거든요. 이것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의 죽음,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지만 어떤 맥락에서 볼 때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요, 슬픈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죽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크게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 드러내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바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다 드러내는 거예요. 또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상에 공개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떤 삶이냐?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는 사람의 삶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숨기지 아니하고 세상을 우리가 드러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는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이론이나 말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을 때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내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는 확신이 부족하게 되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큰 혼돈이 생깁니다. 오늘 예수 믿는 분들 중에 여기 오늘 교회 예배 나오신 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믿는 성도들 중에 어떤 분은요, 이게 신앙이 흔들려. 어떤 때는 하나님이 살아 계신 것 같이 믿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안 믿어지고, 이게 갈팡질팡하는 거죠. 어떤 때는 믿음이 생겼다가 어떤 또 믿음이 그냥 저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그것이 마치 그게 마치 신앙생활이라고 잘못 가르침을 받았거든요. 어느 오래전입니다. 제가 청년 때 어느 집회 갔는데 목사님이 무슨 생체 리듬을 설명하면서 우리의 신앙은 생체 리듬처럼 신앙이 내려갈 때가 올라갈 때가 있다고. 그 자기 잘못된 모순된 합리화입니다. 신앙은 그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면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계속 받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영향을 계속 받기 때문에 나의 삶도 생체 리듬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것을 이렇게 되는 것을 자기 스스로, 우리 스스로가 잘못된 모순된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모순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예요. 다 뭐냐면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예. 네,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신앙이 우리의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신앙생활 이렇게 하시다가 아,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실까? 그 의심하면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셔야 돼요. 의심은요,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예수님이 도마에게 그랬잖아요. 응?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너는 어찌하여 나를 믿지 못하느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그 도마의 불신앙을 꾸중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의심하는 순간 어떻게 해요? 빠르게 즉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셔야 돼요. 사랑은 의심하는 게 아니에요. 남녀간의 사랑은요, 서로 의심하죠. 나를 사랑한다며? 사랑하면 나 뭐 이거 해줘야지. 그래서 늘 사랑을 가지고 상대방을 그냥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내가 한번 받았으면 100% 믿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의심하지 않고. 우리가 자꾸 의심이 생기거든. 아유, 정말 하나님 내 기도 들을까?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왜 하나님은 내게 역사해 주지 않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봐. 그건 이미 의심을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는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온전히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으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셔야 돼요. 맡긴다는 의미가 뭐냐? 마태복음 7장 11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다 맡기는 거죠. 하나님 내게 필요하면 주실 것이고, 내게 필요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안 주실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아이, 하나님 내게 이게 꼭 필요한데 하나님 주십시오. 그 내 생각이죠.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야, 너에게 이게 필요 없어. 그럼 하나님 안 주시는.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아, 하나님 내게 안 주시는 것은 내게 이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구나. 그게 속 편한 거예요. 그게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 안에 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려면요, 크게 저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다 아는 거예요, 사실은. 아는 건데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하는 건 왜냐? 너무 중요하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게 뭐냐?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올바른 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해요. 그 온전히 사랑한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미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첫째 계명이죠. 마가복음 12장 30절에 기록된 거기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습니다.
설교하는 설교자로 사는 여기 서 있는 박 목사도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네 가지를 요구합니다. 이 네 가지를 겸비하지 않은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 네 가지 쉽겠습니까? 아, 결코 쉽지 않습니다. 큰 부담이죠. 거기 그랬잖아요. 마가복음 12장 3절에 말씀하죠. 마음을 어떻게 하라고요? 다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다 하십니까? 하나님을? 네. 또 두 번째 뭐랍니까? 목숨을 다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숨을 다 해요? 여러분 생명을 걸어요? 저도 그렇고 아니잖아요. 또 세 번째 뭐래요? 뜻을 다 하라는 거예요. 뜻을 다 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뜻을 다 한다는 건요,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 뜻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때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포기해야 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왜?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세 번째 계명이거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뭐랄까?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힘을 다하십니까? 이게 예수님이 주신 이 계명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실제로. 왜냐하면 마음을 다해야 되는데, 목숨을 다해야 되는데, 뜻을 다해야 되는데, 힘을 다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하니까 우리 스스로가 그냥 뭡니까? 가슴이 쫄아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삶의 태도로 여기고 안 되더라도 자꾸 도전을 해야 돼요. 도전. 자꾸 사랑을. 두 번째는 이웃을 온전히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다 아는 거죠. 이웃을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개역성경에서는요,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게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 좋아하지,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아이 저 인간은 생긴 것도 자꾸 우리가 사람의 외모를 가지고 판단하고 외모를 지적하고 그러지 마세요. 자기는 얼마나 잘생길까요? 자기도 못생겨가지고 남 외모 지적하고. 왜냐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를 긍휼히 여기고 정말 귀한 사람으로 대하는 거예요. 우리 지방에 이제 내년에 은퇴하시는 목사님 계신데, 그 목사님 참 제가 개인적으로 한 존경합니다. 그분이 늘 그러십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 어르신이 당신 자식보다도 더 어린 전도사들한테도 얼마나 귀하게 대하는지. 왜 그럴까요? 그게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한다는 겁니까? 사람을 함부로 하는 건 이웃을 사랑하는 게 아니죠. 사람을 귀하게 대하는 것, 이것이 진짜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요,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분들 중에도 보면, 아, 나는 사랑 안 해도 돼. 자기 자신을 너무 하찮게 여기는 분들이 계셔요. 제가 전에 있던 그 어느 권사님을, 아이고, 제가 그때 전도사님, 아이고, 전도사님, 저는, 당신 표현 그대로요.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은 괜찮습니다. 그냥 그랬어요. 권사님, 제발 그런 표현 좀 하지 마시라고. 왜 권사님이 보잘것없습니까? 권사님 얼마나 얼굴도 예쁘시고 마음도 착하시고 믿음도 좋으신데 딱 한 가지 그것만 고치시라고. 왜 보잘것없다고 자꾸 그러시냐고. 그 아들이 의사예요, 의사. 예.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 권사님 그런 표현을 하는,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권사님 제발 그렇게 하지 말고 권사님 혼자 속으로라도 당신한테도 아, 나는 좋은 사람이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그렇게 하시라고. 참 안타깝죠. 여러분, 우리가요, 나를 왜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달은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 왜요? 내가 얼마나 고귀한, 얼마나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열등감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예? 오늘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얼마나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 나를 여기시는데, 그런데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긴다? 이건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함부로 하지 않아요. 학대하지 않아요. 자기 자신을 함부로 방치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프로에서 그 누구죠? 오은영 박사가 하는 프로에 그 아버지 되는 사람이 나왔는데, 아, 세상에 자기 자식한테 몽둥이를 들고 막 쫓아가는 거예요. 애를 두드려 패려고. 아, 나는 그런 모습 보면서, 야, 뭐 저런, 야, 저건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저럴 수 있을까? 그 이제 한 초등학교 4학년인가 된 아이인데, 남자아이인데, 그 아이를 그냥 자기 아들을 그냥 정말 개잡듯이 하려고 하더라고요. 야, 그리고 그 오은영 박사 그 보고 막 충격받고 나온 패널들도 다 충격받고. 여러분, 그런 부모는요, 아, 정말 나 그런 부모 보면 화가 나요.
그 인간이 아니죠, 인간이. 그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자기 자신을 그렇게 보기 때문에 자기 자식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자기를 함부로 하니까 자기 자식도 함부로 하는 거죠. 예. 뭐 그런 아이들이 커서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아버지로도 상처가 평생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달으면요, 내가 얼마나 거룩한 존재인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나를 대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도 사랑할 수 있어요. 이웃을 왜 사랑하지 못하느냐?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니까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다 드러내 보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 오늘 우리 그러잖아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